안녕하십니까. 저번에 먹방 촬영을 하고 난 뒤로 지금 급도 헬스장에서 <laughs> 촬영을 하고 있는 먹방 유튜버와 헬스 유튜버 그 사이 어딘가에 있는 사람입니다. <laughs> 오늘은 제가 이제 사람들이 제가 먹방을 그렇게 먹고 이렇게 하다 보니까 많이 물어보시는 게 대체 운동 어떻게 하냐. 지금 나름 유지하고 있습니다. 나름 62kg 선방 중. <laughs> 유지를 어떻게 하냐. 그 인스타에다가 질문을 했었는데 많이 왔던 게 유산소 방법을 되게 많이 물어보시더라고요. 그래서 그거에 대해서 한번 다뤄볼까 하는 마음으로 카메라를 켰습니다. 자, 우선은 제가 요즘 유지하는 거는 저는 매일 먹긴 먹어요. 근데 아침에 쉐이크 대부분 먹고 점심에 식단 먹고 운동 후에 쉐이크 한 번 더 먹고 마지막 끼니를 저는 그렇게 많이 먹진 않지만 그때 좀 많이 먹었었던 거고 솔직히 인정합니다. 이 카메라 앞이니까 흥분해가지고 막 도파민이 겁나 나와서 평소보다 더 많이 먹긴 했어. 많이 배부르진 않았지만 평소에 그렇게 배부르다라는 걸 느낄 정도로 <laughs> 먹지 않아요. 근데 많이 먹긴 해. 그 정도에서 크리스피 뺀 정도는 먹긴 해요. 라면 8봉지 정도는 먹긴 하는데 아무튼 마지막 끼니를 그렇게 먹고 또 자기 전에 유산소를 저는 하고 자거든요. 평소에 저는 운동도 웨이트도 한 번씩은 꼭 하고, 근데 요즘은 좀 안 하긴 하는데 안 하는 날에는 유산소를 기본 두세 시간씩 타요. 유산소를 어떻게 타면 조금 더 효과적으로 탈 수 있는지 하나하나씩 알려드릴게요. 사이클. 제가 가장 많이 타는 거예요. 근데 가장 많이 타는 거지만 가장 추천을 하지 않아요. 왜냐? 저 같은 경우에는 이 좌식을 잘 안 타긴 해요. 왜냐면 좌식이 되게 편해. 등받이도 있고 약간 누워서 타는 거다 보니까 완전 거의 그냥 개인적인 생각으로 시간 때우기라는 생각이 되게 커요. 그래서 되도록이면 상체 세우고 등받이 없는 거 해서 내가 앉아서 온전히 내 체중을 다 실을 수 있는 이 등받이 없는 사이클을 주로 타주는데, 얘가 제가 집에 있는 거거든요. 뭐 가정용이긴 하지만 얘를 되게 많이 타는 이유가 집에 있어서예요. 그리고 집에 놓기가 편하잖아. 그래서 많이 타는데 사실 여성분들에게 사이클 같은 경우에는 앉아서 타는 거다 보니까 고관절을 거의 안 쓰고 그냥 하체만 쓰거든요. 여기가 가만히 있어. 그러면은 여기 고관절 안 좋으신 분들은 하지도 되게 많이 붓고, 엉덩이가 좋아지려면 엉덩이를 쓰는 거, 중둔근을 쓰는 건 걷거나 서 있거나 뛰거나 해요. 그럴 때 사용이 되는데 얘는 뭐야? 앉아서 그냥 발만 굴리는 거예요.
진짜 오래 타야지 칼로리 소모되는, 그냥 진짜 나는 칼로리 소모만 할 것이다 할 때 타는 거고, 그래서 저는 센터에서는 잘 안 타요. 시간 때우기 같아서. 그래서 요거는 거의 집에서 있을 때 많이 타는 편이고, 센터에서는 대부분 유산소는 뭐로 한다? 천국의 계단과 런닝머신입니다. 그리고 저희 지금 센터에는 없는데 뭐 쌍용점이나 두정점이나 가면은 마운틴 클라이머라고 있어요. 그 세 개. 요 세 개가 저는 제일 좋다고 생각을 해요. 우선은 첫 번째는 천국의 계단이에요. 저는 시즌 때 얘를 가장 많이 타는데, 많이 타는 이유는 딱 하나야. 짧은 시간 내에 효율이 크다. 대신 굉장히 힘들다. 저 같은 경우에는 지금 무릎이 좀 안 좋아요. 예전에 무릎을 한번 다쳤어서 반연골판이 조금 파괴가 돼가지고 손상이 돼서 뛰면은 이 무릎을 잡아주는 연골판이 손상된 거라서 이렇게 계속 쓸리거든요, 무릎이. 그러다 보니까 무릎에 계속 물이 차는 거라서 저는 뛰면 무릎에 물이 찹니다. 근데 저는 그 유산소에서 가장 좋은 건 뭐다? 달리기다라고 생각을 하는 사람이라서 달리지 못하니까 뭘 어떻게 해야 될까? 어떻게 해야 내가 고강도로 인터벌을 할 수 있을까라고 생각을 했는데, 이 천국의 계단을 저는 어떤 식으로 타냐면, 물론 지금은 아니고 시즌 때요. 아, 진짜 1분 타기도 힘들거든요. 잠시 짧게 보여드릴게요. 왜냐면 말을 해야 되잖아. 자, 처음에는 한 5 정도로 가볍게 한 2분에서 3분 정도? 대부분 3분 하는 것 같아요. 저는 익숙한 사람이니까 3분인 거고, 안 익숙하신 분들을 위해서 4분. 그리고 얘를 12까지 올려요. 너무 빠른데? 잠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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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 얘 다른 기구야. 아, 얘야. 아, 잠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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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 잠깐. 아, 실수. 얘 디렉스 거라고 생각했습니다. 얘는 빨라요. <laughs> 자, 여러분들 기구를 한번 타보고 해야 돼. 아, 얘 아니고 얘야. 아, 씨, 나 깜짝 놀랐네. 아, 이거 넣어줘. 사람들, 죄송해요. 여러분들, 기구마다 속도가 다 달라요. 저 지금 디렉스 거라고 생각을 하고 <laughs> 방금 탔는데 디렉스 거가 살짝 느려요. 얘보다. 얘는 진짜 빠르고. 그래서 본인이 타봤을 때, 아, 요 정도 속도가 적당하겠다를 항상 먼저 생각을 해야 돼. 그 기구의 속도를 알아가야 돼요. 제가 지금 이거 말해줘봤자 소용이 없구나. 다시. 디렉스는 5가 요 정도예요. 거의 기어가잖아.
그래, 디렉스 건 이렇게 상체 세우고 엉덩이 살짝 빼주고. 전 어떤 생각을 하면서 이 천국의 계단을 타냐면 계단이 내려오잖아요. 발바닥으로 이 계단을 밑으로 찍어 누른다고 생각해야 돼. 내가 그냥 올라가는 게 아니라 이 계단이 올라오는 걸 내가 찍어 내린다고 생각해야 돼. 그래야 여기 꽉 들어가요. 요렇게 해서 한 3분 정도 타주고, 이게 디렉스 12야. 이거지. 요렇게 12, 디렉스 한 12 정도 속도, 조금 빠른 속도로 엉덩이 더 낮추고 눌러주면서 2분 정도를 타줘요. 해서 좀 낮은 속도 3분, 속도를 한 2배 정도 이상은 높여야 돼. 2배 이상 높인 속도로 2분. 해서 저는 인터벌을 천국의 계단에서 해요. <laughs> 제가 너무 힘들어요. 천국의 계단에서 하는데 이거를 속도를 계속 왔다 갔다 하면서 나는 뛰지를 못하니까 계단으로 빠르게 왔다 갔다 한다고 생각해 주시면 돼요. 그런 식으로 저는 천국의 계단을 이용을 많이 합니다. 또 방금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계단이 내려올 때 내가 이 계단을 그냥 생각 없이 올라가는 게 아니라 이 계단을 내가 힘으로 눌러서 밑으로 찍어 누른다고 생각하면서 해줘야 돼. 그래야 엉덩이에 힘이 꽉 들어가요. 사이클은 앉아서 엉덩이도 안 쓰고 타잖아. 얘는 엉덩이도 쓰면서 탈 수 있는 거예요. 얼마나 효율적이야. 해서 이런 식으로 저는 천국의 계단을 많이 이용하고, 이런 식으로 사실 이렇게 한 번 돌아가면 5분이에요. 그거를 적어도 4번 하면은 20분인 거야. 처음에 30분 정도 이렇게 6세트 인터벌로 해주고 한 3, 40분 기본으로 그냥 타줘요. 한 7, 디렉스 거 기준 7, 8, 요 정도 속도로 타줍니다. 해서 3, 40분 쿨 다운으로 쭉 타주는 거를 시즌 때 많이 했어요. 하고 얘 같은 경우에도 제가 좀 지금 달리면 무릎 아플 것 같아서 못하는데, 저는 얘는 조금 더 뛰는 게 많긴 한데 예전에 했을 때는 3분 걷고 3분 뛰고 3분 걷고 3분 뛰고 이런 식으로 했어요. 그러다 무릎 다치고 난 뒤로는 안 했는데, 처음에 시작하면은 몸 달군다는 느낌으로 3분 걷고 뛰고 걷고 뛰고 이런 식으로 반복하다가 내가 어느 정도 땀도 나고 이제 좀 막 활발히 도는 것 같아. 그러면은 그때부터 다시 속도 한 중간 정도, 너무 느리게 말고 빠르게 걷는 느낌으로 쭉 이어서 한 3, 40분 정도 더 타주면 됩니다. 이게 저는 가장 효과적인 운동 방법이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근데 예전에는 뛰는 게 가장 좋다고 생각했는데 요즘은 천국의 계단이 저는 가장 베스트다 라고 생각을 해요. 그리고 또 하나 더 있는 게 뭐다? 마운틴 클라이머. 전 마운틴 클라이머 되게 좋아하거든요. 마운틴 클라이머도 여러분들 그 마운틴 클라이머 기구 기능 중에 그 모드가 있는 거 아시죠, 다들? 근데 파란 색깔 구간 말고 노란색이랑 빨간 구간을 무조건 타보세요. 저는 약간 question, 그러니까 뭔가 나에게 주어져 있는 걸 되게 좋아하거든. 근데 그 노란 색깔을 그 하루에 아, 이 노란 색깔 코스 다 타자, 이런 생각으로 해요. 이 한 코스마다 한 27분, 28분, 15분짜리도 있고 한 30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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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30분 코스가 있어. 그거를 그래, 오늘 안에 이 코스는 다 타자. 정상 찍고 오자. 이 생각으로 해보세요, 진짜. 그러면 한 2시간 되거든요, 마운틴 클라이머. 마운틴 클라이머가 재밌어. 마운틴 클라이머가 왔다 갔다도 해주고 빠르게도 갔다가 내려도 갔다가 왔다 갔다 하면서 재밌게 탈 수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마운틴 클라이머, 천국의 계단, 러닝머신 요렇게가 저는 가장 좋다고 봐요. 왜냐, 인간은 걷기 위해서 태어난 동물이잖아요. 두 다리로 서 있는 이유가 뭐야? 걸으려고잖아. 그죠? 근데 걷지 않고 앉아서 뭔가 사이클을 하거나 뭔가 한다? 이거는 기능적으로도 그렇고 저는 좋지 않다고 생각을 해요. 우리가 특히 엉덩이를 가장 많이 쓸 땐 뭐다? 뛸 때, 겁내 뛸 때. 뛰는 거 좀 많이 해주시고 이렇게 천국의 계단처럼 빠르게 꾹꾹 찍어 누르는 것도 많이 해주시고 하면은 조금 더 효과적인 유산소를 타실 수 있을 거예요. 여기까지!